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까지 리플의 상승세를 따라서 600%가량 상승해줬던 이 스텔라루멘 코인 가져왔습니다. 자, 리플과 함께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코인 중 하나인데요. 이 송금 관련 코인으로 리플과 굉장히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CFTC 간의 합병설을 돌면서 이 가격 상승의 기대감도 함께 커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스텔라 루멘이 가진 잠재력과 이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단 우선 여러분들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airdrop 이벤트와 영상 마지막에 정말 좋은 정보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져왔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직캠 번호로 루멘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100만 개씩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 스텔라루멘 코인은 주로 이 송금과 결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이 리플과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아서 두 코인을 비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애초에 이 스텔라 루멘은 이 리플, 이 XRP의 공동 창립자인 제드 맥케일럽이 스텔라를 설립하며 갈라졌으며 이후 각기 다른 방향으로 발전을 하게 됐는데, 리플은 이 대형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반면에 스텔라 루멘은 보다 포괄적인 금융 접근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그러나 이 두 프로젝트는 여전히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장에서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스텔라 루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낮은 거래 수수료인데요. 이 국제 송금에서 특히나 유리하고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에 비해 훨씬 저렴하고 이 빠르게 거래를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거래 투명성과 보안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인데요. 또한 스텔라 루멘은 전 세계 다양한 금융기관과 협력하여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특히 개발도상국의 금융 접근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고, 자, 이러한 점에서 이 스텔라 루멘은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서 금융혁신의 한 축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스텔라 루멘에 대해 공부를 하면서 이 코인이 가져올 큰 변화에 대해 기대감을 느끼고 있는데, 현재 시세는 400원대가 무너지면서 좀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지금 다시 한번 좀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 이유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텔라 루멘과 SEC 그리고 CFTC 간의 합병설 때문인데요. 자, 이 합병이 성사될 경우에 스텔라 루멘의 가격은 최대 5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는 무려 1500%에 달하는 수치로 이 투자자들에게 정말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AI가 예측한 스텔라 루멘의 시세 전망에 대해서도 발표가 됐죠. 자, 오픈 AI의 모델은 스텔라가 머니그램 및 서클과의 협업, 그리고 중앙은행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cross-border 결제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평가를 했고, 이 실물자산 토큰화인 RWA 트렌드가 스텔라 네트워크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로 꼽혔습니다. 그래서 이 AI 모델이 설정한 2025년 스텔라의 가격 목표는 강세 시나리오에서 1.75달러에서 2달러 사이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으며, 이 혼합 시나리오에서는 0.75달러에서 1달러 사이까지 상승해 최대 200%의 수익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자, 그래서 이 스텔라 루멘은 리플과 함께 이 송금 관련 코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리플의 가격 변동에 따라서 스텔라 루멘의 가격도 영향을 받을 수 있겠는데요. 최근 이렇게 리플의 가격이 급등할 전망이 나오면서 스텔라 루멘 역시 상승할 가능성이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비트코인의 목표가가 1억 8천만 원까지 예상이 잡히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 스텔라 루멘의 가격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스텔라 루멘에 투자할 때는 몇 가지 전략을 좀 고려하는 것이 좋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 분산 투자 전략을 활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 스텔라 루멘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하여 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좋은데, 제가 이 스텔라 루멘과 함께 큰 성장이 기대되는 alt까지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시장의 흐름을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됩니다. 암호화폐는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과 주요 뉴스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고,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근 스텔라 루멘과 SEC 그리고 CFTC 간의 합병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말 큰 화제가 되면서 이 합병설이 가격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합병이 성사가 된다면 지금 가장 저점이라고 생각이 되는 현재 시세에서 이 5달러까지도 1500% 상승 수익이 현재 바라볼 수 있는 기대감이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상당히 밝은 전망이 그려지고 있는 스텔라 루멘 코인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렸고, 제 영상을 보시고 스텔라 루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싶거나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루멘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서 투자 전략과 이 매수 및 매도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 이 집에서 혼자 혼매하시는 분들이나 투자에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는데요. 자, 이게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 1분봉부터 30분봉, 1시간, 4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탄탄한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 외환, 채권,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도 사용하는 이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똑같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루멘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